황금재비야이리가 난다 소리가. 토이가 뭐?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? 빙빙빙빙빙. 안 먹지. 아니. <놀라> 아그저 펜이 뭐야? 이게 뭐야 이거? 아니, 이게 그거 만들어 주라 그랬어? <놀라> 지마 형아 다 만들었어? 쓸수 있어. 지마 형아 다 만들었어? 우와, <laughs> <누가? 웃음> 장수풍뎅이 누가 만들었어요? <laughs> 형아 어디 있어요? 예. <laughs> 음만들봤는데 어떻습니까? 잘안샤고그 살짝 힘들라샤 살짝 힘들었어요 형이 나중에 고수 라 샤라, 샤 멋지게 샤라, 샤